안녕하세요. 스포츠 배팅 전문 분석 채널 벳몬스터입니다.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적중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최신 분석글을 즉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구월 사일 KOVO CUP 여자 KGC인삼공사 GS칼텍스. 케이지씨 인삼공사는 지난 두 경기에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 도로공사를 상대로 각각 삼 대 일 승리를 기록했다. 지난 컵대회 첫 경기에서 GS칼텍스 상대로는 풀세트 접전 끝에 삼 대 이로 짜릿한 승리를 거머쥐었다. 아이비케이 전 상대 외국인 선수 라자레바와 조송화 세터가 부상으로 결장한 탓에 듀오들을 한 세트 이후 휴식을 부여했던 경기. 정호영 십육 득점, 최은지 십 득점, 고희정 구 득점의 활약으로 승리를 가져갔지만 용병이 빠졌을 때 한순간 무너지는 모습은 다소 아쉬웠다. 지에스칼텍스는 직전 두 경기 현대건설에게 삼 대 일 승리, 도로공사 상대로는 삼 대 이 풀세트 끝에 승리했다. 현대 상대로는 러츠 이십삼 점, 강소휘 십구 점, 권민지 십일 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 속에 안정감 있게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었다. 다만 안혜진 세터의 세트별 경기력 기복 현상과 이소영의 부진이 풀어야 할 숙제이다. 비슷한 전력의 두 팀, 사실 어느 팀이 승리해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다. 일 차전 맞대결을 회상하며 스코어 백오십팔에서 백육십 기준 오버를 강력 추천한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